첫 번째, 성공을 위해 무언가의 열정을 갖고 일을 할 때 어려움이 올지언정 포기하지 않고 인내하는 마음가짐이 필수적이다. 두 번째, 열정은 당신을 움직이고 인내는 당신으로 하여금 어떤 상황에서든지 극복하게 만들어준다. 세 번째, 성공을 위하여 용기와 결단력은 필수적이지만 열정과 인내력 없이는 그 용기와 결단력도 타협될 수 있다. 네 번째, 열정은 당신의 내면에서 시작되고 인내는 당신의 태도와 신념을 기반으로 한다. 두 가지의 조화로 움직여야만 성공의 길을 걷을 수 있다. 다섯 번째, 종종 우리의 열정과 인내는 시험으로부터 온다. 어려울 때에는 안주하지 않고 변화와 도전을 위해 힘을 내야 한다. 여섯 번째, 성공은 어려움을 이겨내는 것에서 오는 보상이다. 우리는 끊임없이 발전하고 성장하기 위해 열정과 인내를 지속적으로 가질 필요가 있다. 일곱 번째, 열정은 이기적인 욕구가 아니라 자신의 잠재력을 발견하고 이루기 위한 신념이다. 인내는 그 신념을 지켜주는 힘이다. 여덟 번째, 열정과 인내가 만나면 우리는 어떠한 도전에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된다. 그 힘을 믿고 달려가자. 아홉 번째, 성공은 지금 당장의 결과물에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과 노력 속에서 열정과 인내를 지속적으로 발휘하는 것에 있다. 열 번째, 우리의 열정과 인내는 우리 자신이 만들어내는 것이다. 성공을 위한 가르침은 그것들에 귀 기울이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에서 비롯된다. 어떠한 일이든지 견딜 수 있는 사람은 무슨 일이든지 단행할 수 있다. 보브나르그. 인내는 환희에 이르는 문이다. 야콥스. 인내와 노력, 이 두 가지만 있으면 이 세상에서 못할 일이 없다. 메레슈코프스키.